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성경 빌립보서 1장 9절에서 11절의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보니 내용이 좋아서 여러분에게 제가 영어 원문으로 읽어보고 그 내용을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9절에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나의 기도란다. 나는 너가 사랑하는 존재가 되어서 그 사랑으로 하여금 너를 더 많은 것을 알게 하고 너의 세상을 보는 통찰이 더 깊어지고, 이렇게 이제 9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가 사랑하는 존재가 되어서 더 많은 것을 알게 된다라는 것인데, 가짜 지식이 아니라 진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지식이라는 것은 그것이 쓰이다가 언젠가는 버려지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언젠가는 가치가 사라져서 없어져 버릴 그런 지식이 아니라 얼마든지 쓸 수 있는 그런 지식이 이제 넘치기를 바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존재가 되어서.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고, 그것이 실제로 이제 우리가 의식 성장을 하다 보면 진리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10절 내용으로 계속해서 한 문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너가 어떤 것이 최고인지 분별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기도록 그런 기도를 올린단다. 이렇게 내용이 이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존재가 되면 그런 것들도 얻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 가지 것들 중에 어떤 것이 최고인지 알아서 그 최고의 길을 너가 분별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기기를 나는 기도를 한단다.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너가 순수하고 비난받을 일 없는 그런 그리스도라는 존재가 되도록 나는 기도를 한단다. 이렇게 내용이 10절에 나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가 되는 그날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를 하는 그 내용이 10절이었고 11절에서도 한 문장으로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존재를 통해서 오는 정의로움의 그 열매를 너가 맛볼 수도 있는 것이란다. 이렇게 기도를 하고 계시다는 이야기죠. 근데 이제 이게 아까 전에 우리가 9절에서 마지막에 지식이 넘치고 통찰이 깊어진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들은 어떤 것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인지 11절에 그 내용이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냥 통찰이나 지식이 아니라 그 속에 또 내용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부연 설명을 또 11절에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지식이나 통찰에는 정의로움의 열매가 가득 차 있고, 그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라는 존재를 통해서 전승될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그런 것들을 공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Jesus Christ라는 그 그리스도 의식을 구현하시는 그 존재가 우리에게 오셨으니 그를 통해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얻을 수가 있다는 내용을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그 정의로움이라는 것이 우리가 주관적으로 해석을 해서 저 사람은 나쁜 존재다, 그래서 이제 저 사람을 욕하고 우리는 선한 존재다, 이렇게 주장하는 그런 단순함이 아니라, 예를 들면 불쌍한 이는 우리가 불쌍한 이로 분별을 해내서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무언가를 해줄 수 있을 때 우리는 피해자를 구원하지 않습니까? 그런 구원이 곧 정의로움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의의 열매가 되겠습니다. 옳음을 제대로 알아서 우리가 그것을 구현할 때 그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니 선을 행해서 좋은 것을 우리가 얻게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하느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이러면서 그 기도의 내용이 여기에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은 당연히 이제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에게 그런 것들, 즉 어떤 것이 좋은 것인지를 알게 하고 좋은 것들을 얻게 하시는 분이라는 해석이 가능하고, 그러면 당연히 이제 그분에게 영광이 돌아가겠죠. 그리고 우리는 당연히 그의 영광을 생각을 또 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칭찬받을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하느님께 바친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마땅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영광과 찬송을 신께 돌리는 기도를 우리가 연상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할 때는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모범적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오류가 발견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들은 그 속에 모순이 있기 마련입니다. 내 욕심을 <laughs> 가지고 내 아들이 빌딩 한 채를 가질 수 있게 도와주소서 이러면 그 속에 이제 너가 욕심이 있구나 이렇게 이제 또 모순을 우리가 스스로 드러내는 그런 기도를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고, 그런 것들은 권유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성경에는 그런 내용이 들어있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 속에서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그건 결국에는 사랑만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그런 희망적인 내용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를 순수하게 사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그것이 좋은 것이 될 수 있는가라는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순수한 사랑 아닌 다른 것은 우리가 그래서 지향을 하고 그래서 우리가 그 마음으로 그 사람이 사랑하는 존재가 되게끔 하는 노력을 우리는 해나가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속에 오류가 발견되지 않고 완벽하다는 그런 느낌을 그래서 받는 것입니다. 사랑이 더 증폭되게끔 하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욕심으로 오류 생기는 그런 삶을 살지 않고 사랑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그런 것이 이 구절의 교훈이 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얼마나 사랑 아닌 것으로 살아왔던가 이런 생각을 스스로 하면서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좋은 내용들을 잘 배워서 이제는 더 나은 길을 우리가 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를 자책할 이유도 없고 다만 이 컵이 물이 반이 차 있다라는 희망을 발견하듯이 이 글을 읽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에이, 물이 반밖에 없네 이러면서 나는 지금까지 사랑으로 살지 않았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아, 내가 앞으로는 사랑으로 살아갈 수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사실은 정확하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여러분도 그 점을 느껴보셨으면 하고 글을 또 읽어보았습니다. 잘 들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영어 해설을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제 영어 학습과 진리 공부 채널에서 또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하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